남편을 하늘로 보내고 집으로 돌아온 날, 그동안 몰랐던 제 가족의 마지막 비밀을 알게 됐습니다. 그 사실은 며느리에게도 아들에게도 절대 말할 수 없는 것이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 살고 있는 올해 육십칠 세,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남편의 장례를 치르고 집으로 돌아온 날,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집안의 고요함이 온몸을 짓눌렀습니다. 며칠간 북적였던 조문객들의 목소리도 향 냄새도 사라지고 이제 정말 혼자만 남았다는 현실이 밀려왔습니다. 검은 상복을 벗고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장례 기간 동안 미처 손대지 못했던 남편의 물건들이 그대로였습니다. 옷장에 걸린 양복, 신발장의 구두, 탁자 위의 안경. 모든 것이 마치 주인이 곧 돌아올 것처럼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며칠간 넋을 놓고 지내다 저는 조심스럽게 유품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은 천천히 하세요, 어머님 하고 말렸지만 이 일을 미루면 미룰수록 더 힘들 것 같았습니다. 먼저 남편이 가장 아꼈던 서재부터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서재 문을 열자 남편의 체취가 아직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책상 위에는 읽다만 신문이 펼쳐져 있었고 연필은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공간 같았습니다. 책장을 하나씩 정리하고 서랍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오래된 만년필, 명함, 메모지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하나하나 들여다보며 추억을 떠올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응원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 이제 시작합니다. 서재 구석 깊숙한 서랍, 가장 아래 칸을 열었을 때 먼지가 소복이 쌓인 그곳에서 작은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봉투 겉면에는 또박또박 남편의 글씨로 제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정옥에게.
손이 떨렸습니다. 이 봉투는 왜 여기 숨겨져 있었을까? 남편은 왜 살아생전 이걸 건네지 않았을까? 한참을 망설이다 저는 천천히 봉투를 열었습니다. 편지지를 꺼내는 순간 남편의 글씨가 선명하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익숙한 필체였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정호가
편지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세상을 떠났겠지. 미안하다. 살아생전 말하지 못한 것을 이렇게 편지로 남기게 되어서.
저는 숨을 죽이고 다음 문장을 읽었습니다.
내가 알면 혼란스러울 수도 있지만 수진에 관한 진실을 너만은 알아주길 바란다.
수진, 우리 며느리 수진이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순간 눈앞이 아찔했습니다. 손에 쥔 편지가 천근만근처럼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사십 년 가까이 믿고 살아온 사람에게 이렇게 큰 비밀이 있었다니. 저는 편지를 든 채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서재의 고요함 속에서 제 거친 숨소리만이 울려 퍼졌습니다. 편지 속에는 더 많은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동안 다음 문장을 읽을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봉투를 꽉 쥔 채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돌아온 집. 그 고요한 공간 속에서 저는 전혀 예상치 못한 비밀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편지를 발견한 후 저는 그것을 서랍에 두지 못했습니다. 왠지 모르게 불안했습니다. 누군가 발견할까봐, 누군가 읽을까봐. 그래서 저는 편지를 접어서 속옷 주머니 깊숙이 넣어두었습니다. 제 품 안 가장 안전한 곳에 수진에 관한 진실. 그 문장은 계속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낮에도 밤에도 잠들기 전에도. 그날 오후 저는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주머니에서 편지를 꺼내 다시 한번 읽고 있었습니다. 남편의 글씨를 따라가며 그 의미를 되새기고 있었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어머님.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니 며느리가 서 있었습니다. 언제 들어왔는지 현관문 여는 소리도 듣지 못했습니다. 어, 왔니? 저는 황급히 편지를 접어 품속에 숨겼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며느리의 눈빛이 제 손을 그리고 품을 향했습니다.
어머님, 뭐 보고 계셨어요?
며느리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날카로움이 서려 있었습니다. 아, 아무것도 아니야.
편지 같던데요?
며느리는 제 앞에 앉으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아버님이 남기신 거예요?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손바닥에 땀이 났습니다. 그냥 옛날 편지야.
어머님,
며느리의 목소리가 한층 더 진지해졌습니다.
아버님 편지 맞죠? 제가 봤어요. 아버님 글씨 같던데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거짓말을 하자니 양심에 걸렸고 진실을 말하자니 두려웠습니다.
어머님, 저도 볼 수 있을까요?
며느리가 손을 내밀었고 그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건 안 돼. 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왜요? 혹시 저에 관한 내용이에요?
며느리의 질문에 저는 움찔했습니다. 어떻게 알았을까? 아니, 그냥 추측일 뿐일까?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어머님께 뭔가 말씀하시려던 것 같았어요. 저에 대해서요.
며느리가 계속 말했습니다.
혹시 유언인가요? 재산 분배에 관한 거예요?
그런 게 아니야.
그럼 뭔데요? 저도 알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저도 이 집안 사람이잖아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간절함과 조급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제발 보여주세요, 어머님. 아버님이 저에 대해 뭐라고 하셨는지 알고 싶어요.
저는 품속의 편지를 더욱 꽉 쥐었습니다. 안 돼. 이건 너한테 보여줄 수 없어.
왜요? 도대체 왜요?
며느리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 속에는 슬픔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뭔가 다른 감정도 섞여 있었습니다.
얘야, 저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이 편지는 내가 알면 안 되는 내용이 담겨 있어. 너를 위해서야.
저를 위해서요? 어머님이 어떻게 그걸 판단하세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습니다.
저도 성인이에요. 제가 판단할 거예요. 그러니 보여주세요.
안 돼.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편지는 절대 보여줄 수 없어. 그리고 다시는 이 얘기 꺼내지 마라. 며느리는 멍하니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어요, 어머님.
하지만 그녀가 돌아서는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 일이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 며느리는 반드시 그 편지를 보려 할 것입니다. 저는 품속의 편지를 더욱 꽉 움켜쥐었습니다. 이 비밀을 끝까지 지켜내야 했습니다. 며느리가 돌아간 후 저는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며느리의 눈빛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그 안에 담긴 간절함, 의심, 그리고 알 수 없는 두려움. 저는 품속의 편지를 꽉 쥐었습니다. 이미 다 읽은 편지였습니다. 처음 발견했던 그날 밤, 떨리는 손으로 끝까지 읽었던 그 내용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수진이는 내 오래전 연인의 아이다.
그 문장을 처음 읽었을 때의 충격이 생생했습니다. 저는 소파에 주저앉으며 그날 밤을 떠올렸습니다. 편지를 발견하고 떨리는 손으로 한 글자 한 글자 읽어 내려가던 순간들이. 남편은 편지에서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사십 년 전 저를 만나기 전에 사랑했던 여자 미선, 집안 사정으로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 사람. 그리고 이십 년 전 우연히 다시 만난 미선에게는 자신의 딸이 있었습니다. 수진이었습니다.
미선이 나에게 도움을 청했어. 자신은 병에 걸려 얼마 살지 못하고 수진이 힘든 환경에서 지내고 있다고. 나는 거절할 수 없었어.
남편의 글씨가 눈앞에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남편은 몰래 수진을 도왔습니다. 학비도 대주고 취직도 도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우리 아들 민수와 수진의 만남까지 계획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연을 가장해서 민수와 만나게 했어. 그 아이를 평생 지켜주고 싶었어. 우리 집안의 일원으로 만들어주고 싶었어.
처음 그 내용을 읽었을 때 저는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며느리와 아들의 사랑이 순수한 우연이 아니었다니, 모든 것이 남편의 계획이었습니다. 둘이 자주 가던 카페에서의 만남도 우연히 마주친 듯한 그 순간들도 모두 남편이 만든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정호가, 수진이는 이 사실을 모른다. 그 아이는 민수를 순수하게 사랑했어. 그건 진짜야.
남편은 편지에서 계속 강조했습니다. 수진의 사랑은 진심이었다고. 비록 만남은 계획된 것이었지만 그 이후의 감정은 모두 진짜였다고.
나는 그 아이를 지켜주고 싶었어. 죄책감도 있었지만 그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감수할 수 있었어.
그날 밤 저는 편지를 읽으며 온갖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분노, 배신감, 혼란. 남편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옛 연인의 딸을 위해 자신의 가족을 속일 수 있단 말입니까? 사십 년을 함께 산 아내를, 피부치인 아들을 이렇게 이용할 수 있단 말입니까? 당신이 무슨 권리로. 그날 밤 저는 이를 악물며 울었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죽은 사람에게 화를 낼 수도 없는 이 상황이 더욱 분했습니다. 우리 아들을 이용했습니다. 민수는 아무것도 모른 채 아버지가 만든 각본 속에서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결혼했습니다.
이 사실이 밝혀지면 수진이는 무너질 거야. 자신의 결혼이 계획된 것이었다는 걸 알게 되면. 그리고 민수도 자신이 아버지의 계획에 놀아났다는 걸 알면 배신감을 느낄 거야.
남편의 마지막 부탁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부탁이야. 이 비밀을 내가 혼자 안고 가줘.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줘. 미안해. 정호가, 정말 미안해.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날 밤 이후 며칠 동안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며느리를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아들을 볼 때마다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이 비밀을 혼자 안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비밀을 밝힐 수도 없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며느리는 지금 행복합니다. 아들도 행복합니다. 비록 그 시작이 계획된 것이었지만 지금의 사랑은 진짜입니다. 이 진실을 밝히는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질 것입니다. 며느리는 자신의 결혼을, 자신의 사랑을 의심하게 될 것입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원망하고 며느리를 볼 때마다 혼란스러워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은 산산조각이 날 것입니다. 안 돼, 그럴 순 없어. 저는 품속의 편지를 꺼내 다시 한번 내려다보았습니다. 남편의 글씨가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눈물 때문이었습니다. 당신, 왜 이런 짐을 나한테 남긴 거예요? 하지만 이미 남편은 이 세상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며느리가 이 편지의 존재를 눈치챘습니다. 그녀는 반드시 이 편지를 보려 할 것입니다. 그 안에 자신에 관한 진실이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낀 것 같았습니다. 절대 보여줄 수 없어. 절대로. 저는 편지를 다시 품속 깊이 넣었습니다. 이 비밀을 끝까지 지켜야 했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며느리를 위해서, 아들을 위해서, 그리고 남편의 마지막 부탁을 지키기 위해서. 아무리 무겁고 힘들어도 이것은 오롯이 제 몫이었습니다. 저는 깊게 한숨을 쉬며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이 비밀을 안고 살아야 할까. 그리고 며느리의 집요한 추궁을 어떻게 막아낼 수 있을까. 두려움과 불안이 밀려왔지만 저는 다짐했습니다. 끝까지 이 비밀을 지켜내겠다고. 며느리는 그 후로도 계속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며칠에 한 번씩이었지만 점점 자주 왔습니다. 거의 매일이었습니다.
어머님, 오늘은 반찬 만들어 왔어요. 어머님, 병원 가실 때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어머님, 혼자 계시면 심심하시죠? 제가 자주 올게요.
며느리는 언제나 다정했습니다. 친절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그녀가 진짜 원하는 건 따로 있다는 것을.
어머님, 서재 정리는 다 하셨어요?
며느리는 늘 그 질문으로 대화를 끝냈습니다. 아직이야. 천천히 하고 있어.
제가 도와드릴까요? 혼자 하시면 힘드시잖아요.
괜찮아. 내가 할 수 있어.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오후 며느리가 또 찾아왔습니다.
어머님, 오늘은 제가 청소 좀 도와드릴게요.
아니야, 괜찮아.
어머님, 혼자 하시면 너무 힘드세요. 제가 할게요.
며느리는 이미 청소 도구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서재 쪽으로 향했습니다. 잠깐! 저는 황급히 며느리를 막아섰습니다. 서재는 내가 할게. 다른 곳 좀 해줘. 며느리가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저를 돌아보았습니다.
왜요, 어머님? 서재가 뭐 특별해요?
그게 아니라 거긴 아직 정리가 안 돼서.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려는 거잖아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조금씩 날카로워졌습니다.
왜 자꾸 서재를 못 들어가게 하세요? 거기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 그냥.
편지요?
며느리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아버님 편지가 거기 있죠? 그 편지 아직도 숨기고 계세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님,
며느리가 한 걸음 다가왔습니다.
제발 보여주세요. 저도 알 권리가 있어요. 아버님이 저에 대해 뭐라고 하셨는지.
안 돼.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왜요? 도대체 왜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 편지에 제 비밀이라도 있나요? 제가 알면 안 되는 뭔가가?
그게 아니라.
그럼 뭔데요? 어머님, 저 미칠 것 같아요. 아버님이 돌아가신 후로 뭔가 이상한 느낌이 계속 들어요.
며느리가 손으로 가슴을 짚었습니다.
아버님이 저를 보시던 눈빛이 때로는 너무 애틋했어요. 마치 저한테 미안한 것처럼. 마치 숨기는 게 있는 것처럼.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그래서 궁금했어요. 아버님과 저 사이에 뭔가 있었나? 제가 모르는 무언가가.
아무것도 없어. 내 착각이야.
착각이 아니에요.
며느리가 소리쳤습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님, 제발요. 저도 알고 싶어요. 아버님이 왜 저를 그렇게 보셨는지, 왜 항상 저를 챙기셨는지, 왜 저한테만 유독 잘해주셨는지.
며느리의 말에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녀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시아버지의 과한 관심을, 그 이상한 애정을.
그냥 내가 착한 며느리여서 그랬을 거야.
아니에요. 뭔가 더 있었어요. 저도 느꼈어요.
며느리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님, 제발 진실을 말해주세요. 그 편지를 보여주세요.
저는 며느리의 눈을 마주봤습니다. 그 눈에는 간절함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이 며느리도 알고 있는 것입니다. 뭔가 큰 비밀이 있다는 것을, 자신에 관한 진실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미안하다. 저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보여줄 수 없어. 내가 알면 안 돼.
왜요?
너를 위해서야.
제가 판단할게요. 보여주세요.
안 돼. 저는 강하게 말했습니다. 이건 내가 알아서는 안 되는 거야. 평생 모르고 사는 게 너한테 더 좋아. 며느리가 손을 놓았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뒤로 물러섰습니다.
그럼 정말 저에 관한 비밀이 있는 거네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제 출생에 관한 거예요? 아니면 제 과거에 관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야.
거짓말이에요. 어머님 표정이 다 말해주고 있어요.
며느리가 눈물을 닦았습니다.
좋아요. 보여주지 않으시겠다면 어쩔 수 없죠. 하지만 어머님,
며느리가 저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저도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반드시 그 진실을 알아낼 거예요.
그 말을 남기고 며느리는 돌아섰습니다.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며느리의 마지막 눈빛이 떠올랐습니다. 그 안에 담긴 결심이 안 돼, 절대 알아내선 안 돼. 저는 품속의 편지를 꺼냈습니다. 편지를 보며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편지를 없애야 한다고. 찢어버리거나 태워버리거나. 하지만 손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남편이 남긴 마지막 흔적이었습니다. 남편의 마음이 담긴 유일한 증거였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지? 저는 편지를 꽉 쥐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며느리는 반드시 진실을 찾으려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이 편지를 찾아낼지도 모릅니다. 그때가 되면 모든 것이 끝날 것입니다. 우리 가족은 무너질 것입니다.
절대 그럴 순 없어. 절대로. 저는 편지를 다시 품속 깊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끝까지 이 비밀을 지켜내겠다고. 며느리가 아무리 집요하게 파고들어도 절대 굴복하지 않겠다고. 이것이 제가 이 가족을 위해 할 수 있는 마지막 일이었습니다. 창밖으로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길고 긴 싸움이 시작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 이 무거운 비밀을 끝까지 안고 갈 것입니다. 그날 밤 이후로 며느리는 더 이상 편지에 대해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그녀가 포기한 게 아니라는 것을, 다만 다른 방법을 찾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 저는 편지를 어디에도 둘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서랍에 넣어두자니 누군가 발견할까 불안했습니다. 옷장에 숨기자니 빨래할 때 떨어질까 두려웠습니다. 책장 사이에 끼워두자니 청소할 때 나올까 걱정됐습니다. 집 안 어디에도 안전한 곳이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편지를 품속에 꼭꼭 숨겨두고 다닙니다. 이십사 시간 내내 저의 몸에 지니고 다닙니다. 밤에 잘 때도 베개시 속에 넣어둡니다. 화장실에 갈 때도 품 안에 넣고 갑니다. 목욕할 때만 잠깐 비닐봉지에 싸서 욕실 구석에 두었다가 나오자마자 다시 품에 넣습니다. 편지를 다시 꺼내 읽지는 않습니다. 이미 그 내용은 제 뇌리에 깊이 새겨졌으니까요. 한 글자 한 글자 모두 외우고 있습니다. 편지를 없앨 수도 없습니다. 태워버리면 증거는 사라지지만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선을 넘는 것 같습니다. 진실을 영원히 묻어버리는 것. 그것은 남편의 고백을 완전히 지워버리는 일이니까요. 그리고 혹시라도 언젠가 이 진실이 필요한 순간이 온다면 그때는 이미 늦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편지 속의 진실을 절대 누구도 알아선 안 되기 때문입니다. 수진과 민수가 남매라는 사실을, 그 끔찍한 진실을 평생 숨겨야 합니다. 저는 지금도 그 편지를 품속에 꼭꼭 숨겨두고 있습니다. 손에 닿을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지고 눈물이 핑 돌 때도 있습니다. 며느리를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프고 아들을 볼 때마다 죄책감이 밀려옵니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습니다. 이 비밀이 밝혀지는 순간 사랑하는 가족 모두가 상처받을 테니까요. 며느리는 자신의 결혼이 계획된 것이었다는 사실에 무너질 것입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원망하고 아내를 대할 때마다 혼란스러워할 것입니다. 그리고 남매라는 사실이 우리 가족은 산산조각이 날 것입니다. 편지를 찢지도 못하고 보여주지도 못하지만 그 무게를 안고 살아가는 것만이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선택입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 비록 이 무게가 너무 무겁고 가슴이 너무 아파도 저는 끝까지 이 비밀을 안고 갈 것입니다. 오늘도 저는 가슴에 숨겨진 이 편지를 움켜쥐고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이것이 제가 가족을 위해 할 수 있는 마지막 일이라고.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가족을 위해 끝내 숨겨두시겠습니까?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그리고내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